Yo, what's up? 좋은데요. 내가 받은 용서의 의미를 아는 건 굉장히 중요해. 내가 받은 용서나 은혜가 가벼워지면 이전에 저질렀던 똑같은 짓을 저지르는 게 가벼워져. 쉬워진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들어갈 때 내가 광야에서도 너희와 함께 있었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거 잊지 말라 그러셨어. 그걸 잊지 않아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삶을 정돈하면서 살 수 있었다고.
초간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면 되게 이해 안 되는 문장이 하나 있어. 뭐냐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이 말은 잘못 들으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줬으니까 나도 사해 주세요 이런 얘기가 되거든. 근데 이 말의 의미를 가만 들여다보면 이런 의미야. 나에게 잘못하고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봤어. 그럼 용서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용서나 은혜를 가벼이 여기지 않게 되어진단 말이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받아먹기만 하잖아. 이게 되게 값싸죠. 늘 타서 쓰다 보니까 이게 뭐 별로 그렇게 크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은데 내가 줘보니까 이게 얼마나 쉽지 않은 거였는지를 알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용서는 이런 의미구나. 용서의 의미를 알게 되어져. 그러니까 이 고백은 이런 의미야. 하나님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주었어요. 제가 용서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요. 하나님, 내가 그 용서를 값싸게 여기지 않을게요. 내가 받은 은혜를 은혜답게 여길 테니까 그 은혜를 내게 주십시오 라고 하는 고백이 되어지는 거야. 만약에 이게 제대로 되어지지 않잖아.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비유 있잖아. 거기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액수를 이제 끝났구나 생각했을 때 탕감을 받았단 말이야. 근데 어차피 갚을 수 없는 건데 그냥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별로 그렇게 크게 값지게 다가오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길 가다가 나한테 백 달란트 빚진 사람은 멱살 잡고 막 내놓으라고 흔드는 이런 태도가 나타나는 거지. 내가 받은 걸 생각 못 하는 거야. 탕감받은 용서가 백 달란트의 가치도 안 되는 용서가 되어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은혜를 은혜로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그게 어떤 사랑이었는지 지금은 잘 몰랐더라도 한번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은혜대로 한번 해봐. 그게 얼마나 쉽지 않은 건지 알게 되어질 거야. 사랑하는 자리에 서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되고, 내가 용서해보면 내가 받은 용서의 그 가치가 어떤 것인지 알게 되어진다고. 그래서 순종하라고 하시는 거거든. 그러니까 한번 아는 자리에 한번 서봤으면 좋겠어.